당신은 왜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복권이 여전히 당신에게 운에 맡겨진 게임처럼 보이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그 답은 아마도 당신이 다음 복권을 구매하기 전에 자신에게 말하는 단어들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터무니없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바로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헬렌 헤드셀은 평범한 여성으로서 자신의 재정적 삶을 비범하게 변화시킨 방법을 발견했고 복권, 경품 행사 등에서 승리하는 비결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마법의 주문이나 비밀스러운 공식이 아니라 훨씬 더 강력한 것, 바로 단어의 에너지였습니다. 간단하게 들릴 수 있지만 과연 당신은 단어가 당신의 잠재의식에 미치는 영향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나요? 이 지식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그것을 올바르게 적용한다면 당신이 원하는 풍요와 재정적 성공을 끌어당기는 첫 번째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헬렌 헤드셀의 방법 소개. 헬렌 헤드셀은 성공을 실현하는 독특한 접근 방식을 가진 여성으로 많은 사람들이 복권과 기타 행운의 게임을 보는 방식을 변화시켰습니다. 그 비결은 단지 운이나 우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단어와 긍정적인 확언의 힘에 있습니다. 전통적인 방법들, 예를 들면 끌어당김의 법칙과는 달리 헬렌의 방법은 좀 더 실용적인 요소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바로 단어의 에너지와 그 감정적인 영향입니다. 이것은 승리하는 사고방식을 만들고 잠재의식과 깊은 연결을 형성하는 데 집중하는 기술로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의 삶의 풍요와 재정적 성공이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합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면 헬렌의 기술이 단순히 복권에 당첨되는 트릭 이상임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성공을 위해 마음을 준비시키는 내적인 변화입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단어들은 잠재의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어떤 말을 할 때 그 단어들은 우리의 현실의 일부가 되어 새로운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창조합니다. 마치 당신이 성공을 불가피한 일로 보도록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것처럼 이는 기회가 끊임없이 흐르는 문을 열어줍니다. 헬렌의 기술은 행동이나 삶의 대대적인 변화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간단하지만 강력한 것, 바로 내면의 언어를 변화시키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매일 강력한 확언을 적용함으로써 당신은 그 단어들의 에너지를 느끼고 자신의 성공 비전에 맞춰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사고방식의 변화는 당신이 원하는 풍요를 실현하는 데 필수적이며 일관성을 가지고 실천하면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단어의 힘이 어떻게 당신의 삶과 재정적 결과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어의 힘. 단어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소통을 위한 음성이 아니라 에너지와 의도를 지닌 존재들입니다. 헬렌 헤드셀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고 성공의 열쇠는 우리가 선택하는 단어에 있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나는 승리자다 또는 성공은 내 손에 있다 와 같은 확언의 말을 계속해서 할 때 우리는 단지 우리의 욕망을 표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주에 긍정적인 진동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잠재의식을 활성화시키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에너지 장을 형성합니다. 그러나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절대로 이기지 못할 거야 또는 이건 나와는 관계없어 와 같은 부정적인 단어들은 에너지 차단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단어들은 제한적인 믿음을 강화하고 부족한 사고방식을 유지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단어가 당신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들릴 수 있지만 부정적인 문구를 긍정적인 문구로 바꾸기만 해도 당신은 자신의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여 더 많은 풍요와 재정적 성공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헬렌의 기술에서 핵심적인 단계 중 하나입니다. 실용적인 예시. 나는 아무것도 이긴 적이 없 라고 말하는 대신 다가오는 모든 승리에 감사한다 라고 시도해 보세요. 이러한 단어를 채택함으로써 당신은 풍요를 위한 문을 열고 성공으로 가는 직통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현실을 형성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신감 있게 말하고 자신의 욕망과 일치하는 언어를 사용할 때 당신은 단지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올바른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단어의 힘을 이해했으니 확언들이 당신의 가장 대담한 목표를 달성하는 열쇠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강력한 확언. 강력한 확언은 헬렌 헤드셀의 방법에서 중요한 기초 중 하나입니다. 이 확언들은 단지 빈말이 아니라 의도와 힘, 에너지를 가득 담고 있는 선언입니다. 헬렌은 어떤 것을 물리적 세계에서 나타내기 위해서는 마음이 그 의도와 완전히 일치해야 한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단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깊이 느끼는 확언을 만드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쳤습니다. 나는 큰 부를 받을 자격이 있다 또는 성공은 내 권리다 와 같은 말을 확신을 가지고 말할 때 그 말들은 잠재의식 속에서 생명을 얻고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보고 우주가 당신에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변화시킵니다. 확언이 개인적이고 독특하며 당신의 믿음과 감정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단어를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각 확언을 이미 현실인 것처럼 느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재정적 성공을 나타내고 싶다면 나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좋은 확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말을 감정을 담아 반복하면 당신은 그 새로운 현실에 맞게 마음을 프로그래밍하고 잠재의식은 그 의도에 맞는 기회를 찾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확언이 실제로 효과를 보려면 그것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말하고 우주가 응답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헬렌이 항상 말하던 것처럼 일관성이 핵심입니다. 매일 아침이나 자기 전에 이 확언들을 반복하면 새로운 승리하는 사고방식이 굳어지게 됩니다. 이것에 헌신하면 곧 당신의 삶에서 미묘하고도 큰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확언의 힘을 가지고 감정이 이 모든 것에서 어떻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이해할 차례입니다. 감정의 중요성. 강력한 확언을 이야기할 때 감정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국 감정은 당신이 말하는 단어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감정은 진정한 manifestation의 힘을 활성화하는 열쇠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번영하며 매일 돈을 끌어당긴다 고 확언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만약 이 말을 무기력하게 하거나 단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처럼 말한다면 그 효과는 미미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말들을 기쁨과 감사의 감정을 담아 말할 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감정은 단어의 에너지를 움직이고 우주 속에서 확장시키는 연료입니다. 헬렌 헤드셀은 이미 경험한 승리의 감정, 예를 들어 복권 번호를 티켓에서 확인할 때의 기쁨이 manifestation 과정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성공을 이루기 전에 이미 그 감정을 느끼는 것이 현실을 창조하는 가장 큰 비밀 중 하나입니다. 이 감정은 당신을 가장 높은 주파수와 연결시키며 풍요와 일치하게 만듭니다. 행복과 감사, 자신감으로 진동할 때 당신은 같은 에너지를 끌어들이며 우주는 당신의 승리를 곱빼기로 응답합니다. 실용적인 예시, 다음에 나는 성공의 자석이다 라고 말할 때 이미 그 성공의 보상을 즐기고 있다는 감정으로 그것을 말해보세요. 이 풍요가 이미 당신의 삶에 존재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를 경험해보고 당신의 말들이 어떻게 강력해지는지 확인해보세요. 이미 원하는 것을 가지고 있는 감정을 경험함으로써 당신은 manifestation 과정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시각화 기술과 그것이 당신이 창조하는 것을 어떻게 더욱 증대시킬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시각화 기술과 감사의 역할. 시각화는 헬렌 헤드셀의 도구 중 가장 강력한 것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승리를 시각화함으로써 잠재의식이 그 시각을 마치 현실인 것처럼 취급하기 시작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시각화 기술은 단지 상상하는 연습이 아니라 그것을 지금 이 순간에 실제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의식과 잠재의식이 한 방향으로 정렬되도록 더 깊은 연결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복권에 당첨되는 순간을 시각화하고 있다면 그 승리의 감정을 느끼고 체크를 보는 것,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 손에 쥔 돈의 무게까지도 상상해 보세요. 바로 이러한 강렬한 경험이 manifestation을 활성화합니다. 시각화와 감사의 결합. 시각화와 감사를 결합하면 manifestation의 힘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헬렌은 미리 감사하는 마음이 성공과 에너지를 일치시키는 데 필수적이라고 믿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이미 그것을 이룬 것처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꿈의 집을 시각화할 때 그 공간을 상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미 그곳에서 살고 있다는 깊은 감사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사의 감정은 매우 강력한 에너지를 만들어내어 더 많은 감사할 이유를 끌어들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풍요의 주파수에서 진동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 응답합니다. 시각화와 감사를 이 조합으로 실천하면 당신의 의도는 놀랍게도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비결은 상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느끼는 것입니다. 만약 재정적 성공을 추구하고 있다면 이미 그 풍요를 살아가는 자신을 시각화하고 매 성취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느껴보세요. 그러면 기회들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일관성과 신념을 통합하면 이 강력한 기술을 실천하는 데 필요한 다음 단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일관성과 신념이 이 강력한 과정을 어떻게 강화하는지 살펴봅시다. 일관성과 신념. 일관성은 삶의 어느 분야에서든 성공을 지탱하는 기둥이며 헬렌 헤드셀의 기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확언, 시각화, 감사의 실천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매일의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마치 근육을 훈련하듯 마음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이 실천들을 한다면 당신의 에너지는 점점 더 원하는 것과 일치하게 됩니다. 따라서 의도를 확언하고 승리를 시각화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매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관성이 있으면 이러한 행동들이 일상으로 자리 잡고 사고방식의 변화가 자연스럽고 효과적으로 일어납니다.
하지만 단순히 단어와 이미지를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믿음입니다. 신념은 이 과정을 추진하는 연료입니다. 이는 회의적이거나 manifestation의 힘에 대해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과 특히 자신에 대한 확고한 신뢰를 갖는 것입니다. 만약 복권에 당첨되거나 재정적 성공을 이루는 것이 가능하다고 믿으면 당신의 에너지는 그 믿음에 맞춰집니다. 의심은 풍요의 흐름을 차단하는 반면 자신이 manifestation 할 수 있다는 무조건적인 믿음은 성공으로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신념은 의심이 결코 열 수 없는 문을 엽니다. 만약 이미 이 실천을 시작했지만 일관성과 신념이 아직 더 발전해야 한다고 느낀다면 작은 승리를 기록해보는 것이 좋은 팁입니다. 이 기록은 승리하는 사고방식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작은 상금을 받았거나 재정적 목표를 달성했다면 그런 순간들을 마치 큰 승리를 이미 거둔 것처럼 기록해보세요. 이러한 기록 습관은 성공이 손에 닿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강화시킵니다. 이 일관성과 신념의 강력한 기초를 다지면 기대감을 가지고 영감을 받은 행동을 취할 준비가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다음 단계를 살펴봅시다. 기대감과 영감을 받은 행동. 기대감은 성공을 효과적으로 나타내는 열쇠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불가피하다고 확신할 때 당신의 마음과 행동은 조화롭게 일치하게 됩니다. 헬렌 헤드셀은 무엇인가를 이루려면 마치 이미 그것을 이룬 것처럼 행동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현실을 형성하는데, 왜냐하면 당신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복권에 당첨될 것을 기대하고 있다면 그 돈이 이미 당신 것이라 생각하며 계획을 세워보세요. 그 돈으로 무엇을 할지, 어떤 투자를 할지, 또는 어디로 여행을 갈지 상상해보세요. 이는 당신의 잠재의식에 확신을 불어넣어 manifestation을 가속화합니다. 영감을 받은 행동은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감을 받은 행동은 당신의 내면에서 오는 순간적이고 명확한 직감으로 올바른 때에 행동할 때 일어납니다. 이는 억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행동이 목표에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직관적인 느낌에 의해 인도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재정적 승리를 시각화하면서 수익성 있는 투자 방법을 연구하거나 새로운 수입원을 찾으려는 충동을 느낀다면 그것은 영감을 받은 행동입니다. 당신의 비전과 일치하는 행동을 취하는 것은 manifestation의 연속적인 순환을 만듭니다.
결과에 대한 집착과 작은 승리의 축하. Manifestation의 과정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교훈 중 하나는 바로 결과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것입니다. 특히 복권에 당첨되거나 재정적 성공을 이루려는 큰 목표를 가지고 있을 때 이는 직관에 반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결과를 제어하려는 필요성을 놓아버릴 때 우주는 당신을 위해 더 잘 일하게 됩니다. 이는 목표를 포기하거나 관심을 잃는 것이 아니라 결과를 강제로 기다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제어하려는 욕구를 내려놓음으로써 가벼움과 열린 마음이 생기고 그로 인해 manifestation이 더 유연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천은 작은 승리의 축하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든 작은 단계는 인식하고 축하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작은 상금, 저축이 늘어난 것, 또는 금융 프로젝트와 관련된 좋은 소식 등 이런 작은 승리들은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를 축하하면 풍요의 사고방식이 강화됩니다. 작은 승리들을 인식할수록 감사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증폭됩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우주에 더 많은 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음을 강력히 전달합니다. 또한 작은 승리를 축하하는 것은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작은 성공을 기념할 때 큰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믿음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씨앗을 심고 그것들이 점차적으로 자라는 것과 같습니다. 감사와 축하의 순환이 반복될수록 풍요와의 연결이 점점 더 단단해집니다. 이제 이 에너지 흐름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그 다음 단계는 일관성 있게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일관성 있는 실천이 항상 manifestation을 지속적으로 움직이게 만듭니다. 과정의 반복. 과정의 반복은 manifestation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삶의 일부분이 되는 지속적인 실천이 되도록 보장하는 열쇠입니다. 성공을 시각화하거나 강력한 확언을 한번 하고 끝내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습관들을 일상에 통합해야 합니다. 내일은 당신의 믿음과 의도를 강화할 새로운 기회입니다. 만약 매일 아침 강력한 확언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재정적 성공을 시각화하며 원하는 것을 이미 이룬 것처럼 그 감정을 살아가고 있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 행동들은 두 번째 본능처럼 되어가며 manifestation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일관성은 manifestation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비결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매일 실천의 혜택을 경험하기 시작하면 집중력과 동기를 유지하는 것이 점점 더 쉬워집니다.
건물을 짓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인내심과 헌신으로 쌓아가는 한 개의 벽돌이 큰 목표로 향하는 한 걸음입니다. 중간에 멈추면 건물이 완성되지 않듯이 실천을 멈추면 manifestation이 힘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은 풍요와 재정적 성공의 에너지와 더 깊은 연결을 만들어내며 이는 삶의 모든 영역에 반영됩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과정을 반복할수록 자신감과 감사의 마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점점 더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지속적인 반복은 성장이 계속되는 순환을 만듭니다. 이 순환을 통해 점점 더 성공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게 되고 큰 승리와 작은 승리가 함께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주는 마치 당신을 위해 협력하는 것처럼 행동하며 긍정적인 에너지의 흐름은 끊이지 않습니다. Manifestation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이 됩니다. 이제 일관성의 힘을 이해했으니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실천에 옮기고 언제든지 원하는 현실을 창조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변화를 위한 실천. 이제 단어, 확언, 시각화의 힘을 알고 있으니 삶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셨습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무엇일까요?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일상에서 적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방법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행동하는 것, 그리고 행동을 일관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당신의 사고방식, 행동, 그리고 말이 바뀌면 놀라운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이 상상해 온 삶을 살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바로 이 실천들을 시작하고 당신의 현실이 눈앞에서 변해가는 것을 지켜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이 강력한 manifestation 기술들을 계속 배우고 적용할 수 있도록. 재정적 성공, 풍요, 그리고 성취는 당신의 손이 닿을 곳에 있습니다. 첫 번째 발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되셨나요?